아시안 민권단체와 학부모 단체들이 최근 뉴욕시 공립교 인종 다양화를 추진하는 뉴욕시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뉴저지 잉글우드 클립스의 글로리아 오 시의원이 잉글우드 클립스 시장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맨해튼 한인타운 정화에 뉴욕시가 본격적으로 나서면서 담당자를 파견해 도로 위생과 교통 문제를 진단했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 팍에서 연말연시 홀리데이 시즌을 맞아 내일부터 내년 일월 이일까지 무료 주차가 실시됩니다. 대형 식품 가공업체 델몬트가 옥수수 통조림 제품 약 육만 오천여 개에 대해 리콜을 단행했습니다.
파이브 스타 최우수 등급을 받은 뉴 밀레니엄 뱅크가 파격적인 CD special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KBTV 뉴스나인은 뉴 밀레니엄 뱅크가 협찬합니다.
Member of F D I C and Equal Housing Lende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사일 금요일 KBTV 아홉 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아시안 민권단체와 학부모 단체들이 최근 뉴욕시 공립교 인종 다양화를 추진하는 뉴욕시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양준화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안 아메리칸 교육연맹과 뉴욕 차이니스 아메리칸 연맹은 십삼 일 뉴욕시의 인종 다양화 추진안이 아시안 학생들의 특목고 입학을 제한하는 인종차별이라며 빌 드 블라지오 시장과 리처드 카란자 교육감을 맨해튼 연방지법에 제소했습니다. 특히 입시 커트라인에 미달한 저소득층 학생이 여름 중 실시되는 프로그램 수료 시 특목고 입학 자격을 주는 제도인 디스커버리 프로그램의 확산에서 아시안 등록 비율이 높은 일부 학교들을 제외시킨다는 것을 문제로 지적했습니다. 브루클린 고교의 한 학부모인 소송인은 매체와 인터뷰에서 우리 학교는 아시안 비율이 높지만 디스커버리 프로그램 확산으로 이제 자녀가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없게 됐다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Discovery program expansion in disguise as diversity is something entirely different. It is racial discrimination.
And it is discrimination against hardworking Asian Americans.
학부모들은 모두가 아메리칸 드림을 위한 동등한 기회를 가지고 있다며 우수한 학교의 입학에 인종 선호를 반영하는 것은 일부 학생들의 꿈을 뺏는 것이라고 드블라지오 시장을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반면 교육국은 윌 멘틀 대변인을 통해 학교들은 다양성을 반영했을 때 더 우수한 학교가 된다고 원론적 입장만을 밝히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양준아입니다.
뉴저지 잉글우드 클립스의 글로리아 오 시의원이 잉글우드 클립스 시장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일강 기자입니다.
글로리아 오 의원은 기금 모금 행사에서 내년 십일월에 치러지는 잉글우드 클립스 시장 선거에 출마하기로 했다고 밝히고 후보 등록 기한이 내년 삼월 말인 만큼 공식 출마 선언은 내년 초에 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올해 팰리세이즈 파크에서 한인 시장에 당선되면서 한인 정치력 신장과 성과가 뉴저지의 다른 한인타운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사명감을 갖게 됐다는 오 의원은 그간 잉글우드 클립스에서의 각종 갈등을 해소하고 주민들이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오 의원이 출마하게 된다면 공화당 소속인 마리오 클렌잭 현 시장과 맞붙게 됩니다. 잉글우드 클립스는 전체 주민의 약 사십 퍼센트가 한인을 비롯한 아시안인데다 최근 시의원 선거에서 민주당이 강세를 보이고 있어 오 의원이 출마할 경우 충분한 승산이 있다는 게 정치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오 의원은 지난 이천십일 년 잉글우드 클립스 시의원에 당선됐고 지난 이천십칠 년 삼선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KBTV 뉴스 김희강입니다.
맨해튼 한인타운 정화에 뉴욕시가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시 청소국, 교통국 그리고 환경보호국은 어제 맨해튼 코리아타운에 담당자를 파견해 도로 위생과 교통 문제를 진단했습니다. 맨해튼 상인 번영회 측은 삼십이 번가의 쓰레기 수거 문제는 오랫동안 제기해왔지만 시 정부 측에서 주도적으로 문제 해결에 나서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으나 이번에 관할 부처 직원들이 조사에 나서서 다행이라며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이날 한인타운 상인들은 쓰레기 수거 문제와 배수구 문제, 갑작스런 버스 정류장 이전에 따른 안전 및 영업 방해 문제 등을 담당 부처 직원들에게 조목조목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담당 부처 직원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배수구 막힘 등의 문제는 시 정부 관할로 빠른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는 데 비해 쓰레기 수거와 버스 정류장 문제는 약간 복잡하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쓰레기 수거에 관련해서 건물주와 주민들이 정해진 수거 시간에 잘 맞춰서 쓰레기를 내놓는 것이 상책이라고 말해 시 정부가 강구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이 제한적임을 암시했습니다. 삼십이 번가에 갑자기 늘어난 버스 정류장에 대한 문제 역시 시 정부 관할이 아니라 주 정부에 속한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의 소관이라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 팍에서 연말연시 홀리데이 시즌을 맞아 내일부터 내년 일월 이일까지 무료 주차가 실시됩니다. 펠팍 타운 정부는 연말을 맞아 상권 활성화 등을 위해 펠팍의 모든 미터 주차를 한시적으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공식 발표를 냈습니다. 펠팍 타운 정부는 매년 연말 미터 파킹을 한시적으로 무료화하고 지역 주민과 상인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 정부 측은 상권 활성화를 위한 조치인 만큼 많은 지역 주민들과 타 지역 주민들의 펠팍 방문과 편리한 연말 쇼핑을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탄핵은 걱정하지 않는다고 큰소리쳐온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정작 지인들에게는 탄핵에 관한 우려를 털어놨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보도에 양준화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가까운 사람들에게 탄핵 가능성으로 불안하다고 말하면서 탄핵 가능성이 없지 않은 상황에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식통들은 측근과 관련된 검찰 수사와 민주당의 하원 장악으로 탄핵 가능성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우려가 커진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들은 이 때문에 대통령직 유지를 위해 공화당 인사들의 지원이 절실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외적으로는 탄핵을 걱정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지만 이천십오 년 팔월 자신과 성관계를 했다고 주장하는 여성 두 명의 입막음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에 직접 참석했던 것으로 확인되면서 대통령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여성의 주장을 잠재우는 방안을 논의하는 회의 자리에 트럼프 대통령도 있었다는 것은 선거자금법 위반 의혹의 중심에 트럼프 대통령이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삼 년형을 선고받은 트럼프의 전 개인 변호사 코엔은 미국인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진실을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KBTV 뉴스 양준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백악관 비서실장 후임을 놓고 구인난을 겪고 있는 가운데 맏사위인 제러드 쿠슈너 백악관 선임 보좌관 기용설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양준화 기자입니다.
세라 샌더스 백악관 대변인은 비서실장의 쿠슈너를 검토 중인지에 대해 아는 바 없다면서도 쿠슈너가 무슨 일을 맡아도 잘할 거라는 점을 모두가 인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쿠슈너는 트럼프 대통령의 맏딸 이방카 트럼프 백악관 보좌관의 남편으로 아내와 함께 백악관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과시해 왔습니다. 쿠슈너가 비서실장에 발탁된다면 이천이십 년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의 친정 체제가 한층 강화되는 것은 물론 주요 직책 인선 등 각종 현안에서 이방카 쿠슈너 부부의 입김 또한 거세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오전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후임자 물색이 진척되고 있느냐는 질문에 다섯 명이 있고 정말 훌륭한 분들이라며 대체로 잘 알려진 인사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밖에 트럼프 정부의 인수위원장을 지낸 크리스 크리스티 전 뉴저지 주지사도 유력한 비서실장 후보에 이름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역시 후보로 거론되어 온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은 현직에 만족한다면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원한다면 비서실장으로 일하겠다는 뜻을 비쳤습니다. KBTV 뉴스 양준아입니다.
연방식약청은 대형 식품 가공업체 델몬트 측이 부실 가공에 따른 부패와 병원균 오염 가능성을 이유로 옥수수캔 육만 사천이백사십이 개에 대해 리콜을 실시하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해당 제품은 파프리카가 들어있는 피에스타 옥수수 천사백삼십이 그램 포장으로 유피씨 코드 이사공공공 공이칠칠공이 캔 바닥에 인쇄되어 있습니다. 유통기한은 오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사일부터 구월 이십삼일 사이로 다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강화하고 있는 옥외 간판 단속에 신고까지 겹쳐 브루클린 베이리지 소상인들의 아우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뉴욕주 의원이 해결책을 함께 찾기 위한 모임을 가졌습니다. 보도에 양준화 기자입니다.
건당 수천 달러의 벌금 폭탄에 생계까지 위협받고 있는 브루클린 지역 소상인들을 달래기 위해 주 의원이 발벗고 나섰습니다. 씨비에스의 보도에 따르면 뉴욕시 빌딩국이 연 구백 건의 관련 불평 신고를 받고 있으나 올해는 천구백 건에 이르고 있으며 이 중 천 건이 베이리지 지역에 대한 것입니다. 특히 미등록 간판에 대한 벌금 부담이 너무 커 상인들의 생계를 위협할 수준입니다. 벌금은 보통 육천 달러로 이는 간판 제작 비용의 세 배에 이르는 금액입니다. 펠릭스 오르티즈 의원은 자신의 사무실로 벌금 폭탄을 맞은 소상인들을 초대하여 상황을 의논하고 해결책을 찾기로 했습니다. 오르티즈 의원은 더 많은 소상인들의 권리 찾기를 위한 모임을 한 차례 더 가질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KBTV 뉴스 양준아입니다.
삼 년 전 운전 중에 물을 마시다 부러진 목으로 인해 하반신이 마비된 대학생이 졸업식장에서 휠체어에서 일어나 어려운 발걸음을 디디며 앞으로 걸어나가자 모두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플로리다 국제대학의 알도 아멘타로 알려진 이 학생은 자신이 하반신 마비가 되면서 언젠가는 내 스스로 걷는 날을 꿈꾸면서 지내왔다며 희망을 버리지 않고 보조기구에 의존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과정에서 자신만을 위한 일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과 비슷한 상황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언제나 새로운 기회가 올 수 있다며 그 빛을 발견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건 사고입니다. 승객으로 만원인 지하철에서 여성 승객을 대상으로 난동을 부린 사십 대 여성이 체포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 여성은 지난 화요일 오전 D트레인 안에서 다른 여성 승객을 향해 고함을 지르며 발로 차고 주먹으로 치는 난동을 부렸습니다. 한 남성 승객이 찍은 휴대폰 영상은 그녀가 저주성 욕을 퍼부으며 행패를 부리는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위의 만류에도 이 여성이 계속 소리를 지르자 이 남성 승객은 그녀를 붙잡아 경찰에 인계했습니다. 뉴욕시 일부 회사들이 폭탄 테러 위협 이메일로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올 들어 뉴욕시에 있는 사십여 업체가 이메일을 통해 폭탄 테러 위협을 받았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수백 개의 회사, 학교, 병원 등이 비슷한 케이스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한 업체는 비트코인을 통해 이만 달러를 보내라면서 불응하면 회사를 폭파시키겠다는 협박을 받기도 했습니다. 뉴욕시경 관계자는 에프비아이와 함께 이메일 테러 위협 사건을 수사 중이라며 의심스러운 메일을 받으면 즉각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뉴저지주 고속도로를 달리던 현금 수송 장갑차에서 돈다발이 떨어지는 바람에 지나가는 운전자들이 돈 줍기 소동을 벌였습니다. 이 같은 해프닝은 뉴욕 자이언츠와 제트가 한판 승부를 겨루는 목요일 오전 멧라이프 스타디움 근처의 고속도로에서 발생해 극심한 교통체증으로 교통을 치렀습니다. 한 운전자가 휴대폰으로 찍은 영상은 장갑차에서 달러 뭉치가 날리자 운전자들이 차를 세우고 정신없이 달러를 줍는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장 목격자인 다니엘레 샤는 경찰이 도착했는데도 사람들은 신경 쓰지 않고 미친 듯이 돈을 챙겼다고 말했습니다. 뉴저지주 팰리세이즈 파크 경찰서의 한인 경관 수가 여덟 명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로써 타운 내 한인 주민들에 대한 치안 서비스가 크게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타운 정부는 현재 서른세 명인 경관 수를 늘리기 위해 일반 경관직 다섯 명, 교통경관직 세 명 등 총 여덟 명을 뽑기 위해 채용 과정을 밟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 한인 네일협회는 고교생과 대학생 중 가정 형편과 성적을 고려해 장학생을 선발해 각각 천 달러의 장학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욕 일원에서 네일업에 종사하는 업주 회원 및 일반 회원의 자녀는 지원할 수 있습니다. 마감은 내년 일월 십오일로 플러싱 협회 사무실로 신청하면 됩니다. 뉴저지 티넥의 비영리기관 에이더블유씨에이가 버겐카운티 정부로부터 사회복지센터 운영 지원금 구만 달러를 받게 됐습니다. 에이더블유씨에이는 현재 운영하고 있는 사회복지센터가 버겐카운티 정부로부터 인포메이션 및 assistance 기관으로 선정됐다고 전하고 이에 따라 이천십구 년부터 삼 년간 총 구만 달러의 운영 지원금을 정부로부터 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민주평통 뉴욕협의회는 평화통일 기반 구축과 국민통합에 기여한 공로로 송정훈 자문위원이 국민훈장 석류장을 수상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송 자문위원은 한인사회의 정치력 신장을 위한 한인 정치인 후원회 활동과 척 슈머, 커스틴 질리브랜드 연방상원의원, 마이클 블룸버그 뉴욕시장 등 주류 정치인들과 유대관계를 맺으며 한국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공공외교 활성화 기반을 마련한 공로가 인정됐습니다. 이어서 포커스인과 커뮤니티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네, 오늘 포커스인 초대 손님으로도 민족화해협력 어, 뉴욕 협의회에서 임마철 대표 상임의장과 박면수 상임의장과 이 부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한국 민화협은 이게 판문점 선언이 이제 법적으로 완결성을 갖도록 하는 백만, 백만인 서명 운동을 벌인 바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 뉴욕 민화협에서도 지난 팔월이었나요?
예.
네, 서명 운동을 벌였었죠.
네, 바로, 예. 네.
예.
예, 어땠습니까?
어, 호응을 많이 해줬어요.
네.
해주셨어요. 동관도 어, 지나가는 분들이 에, 사인도 많이 해주시고 호응도 해주시고, 그 당시는 그 저 처음에는 맨하탄, 제일 하루는 맨하탄에서 하루 하고, 그 다음에 플러싱의 한양, 한양 마켓.
네. 네. 네.
뭐 역, 저, 왜냐면은 한국 사람이 많이 계시, 있는데, 에, 그 사인을 받아야 되니까.
네. 네.
그리고, 어, 뉴저지에서는 리치필드, 음, 한, 한아름,
한아름에서.
네.
어, 이렇게, 에, 했습니다. 해서, 어, 호응을 좀 받았어요.
네. 네.
받고, 어, 지금도, 어, 인터넷으로 계속 받고 있습니다.
그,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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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신문 뭐 매체에서나 뭐 이런 데서도 많이 호응을 얻었었나요?
예, 협조도 해주시고 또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어, 뭐 좋은 성과를 거뒀다고 봐야죠.
네. 네.
어.
네. 그 많은 분들께서 이 민화협에 대한 네, 활동을 그때 많이 알렸겠네요.
네, 그 당시 많이 알려지고, 아, 이 민화협에서 이런 좋은 일을 하는구나, 또 격려도 해주신 분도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현재 지금 몇 명 정도가 활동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들이 회원으로는 한 백여 명 이상 있는데요.
네.
액티브하게는 한 삼십 명 정도가 월례회로도 모이고 또 분기별로도 모이고 이런 친목 모임도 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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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예. 임 회장, 아니, 임 대표 상임의장께서 이 취임을 하시면서 북한의 나무 심기 운동을 하신다는 어떤 공약을 펼치신 바가 있어요.
네.
네. <laughs> 구체적인 사업 계획은 있으십니까?
아, 지금 그 계획은 세워놓고 있는데요.
네.
어, 딴 단체에서도 교회나 그다음 북한을 돕는 단체들이 에, 같이, 에, 같이 하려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또 그뿐만이 아니라 어, 도울 일이 많아요. 북한에 이제 관계를 하다 보면 도울 일이 많아가지고 그 생각하는 일마다 어, 생각이 나면은 이제 에, 해볼까 하고 지금 모두 우리 임원진들이 에, 시-, 심사숙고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올해 뭐 활동을 하시면서 아쉬웠던 점이나 아니면 내년에 계획하고 계신 일이 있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구상을 하고 계신가요?
음, 전번에 얘기, 전번에 얘기한 것과 마찬가지로 저희들은 이제 북한에 그 도와줄 일이 많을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면에도 해야 되고, 또 우리 계획으로서 민화협, 뉴욕 민화협에서는 북한 관계를, 북한 관계에 가서 평양을 방문해서 그쪽에 또 어떤 그 애로사항을 듣, 듣고 하는 것이 금년 계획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방문단을 모집할 계획입니다.
그럼, 네. 예, 북한에 가서 그러면 어떠한 일을 주로 하시나요? 어떤 제반 시설 기반을 뭐 구축해 주시는 역할, 인프라 사업 같은 것도 하셔야 되는 건가요?
이제 인프라 산업이나 이런 것은 정부 차원에서 하고, 뭐 저희들은 민간 차원에서 도와줄 수 있, 있다 하면은 뭐 비료를 보낸다든가, 또 혹은 그 어린이들이 못 먹고 오는 빵 만들기 위해서 밀가루를 보내준다든가, 아, 좀 이런 계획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어, 북, 북한에 그 민화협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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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북한에 또, 어, 남한에도 있지만은 북한에도, 어, 민화협이 있어요.
네. 네.
민화협과 절충을 해서, 어, 어떤 좋은 일을 모색해 볼까 합니다. 아직 거기하고는 그 어떤 접촉이 없었는데 금년에 접-, 접촉을 해가지고, 어, 좀 해, 해야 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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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이 민족의 화해 협력과 이 평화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또 하십니까?
그거, 예.
우리 시청자들에게 예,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네.
그건, 그거는 어쨌든 우리가 전쟁 없이 지내려고 같은 화해를 해야 되잖아요. 민족 화합, 화해.
네. 네.
이게 중요하지 않느냐. 이제 조금 그동안에 칠십 년이라는 긴 세월에 그 서로 비방만 하고, 뭐 저 거기 육이라는 큰 전쟁을 치르고, 그러다 보니 이게 뭐 그 남남, 음, 남북 갈등이 이렇게 뭐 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뭐 외국의 딴 나라보다 더 적대시했는데, 이제는 그 문재인 정부와 어, 김정은 어, 북, 국방위원장과 그 이야기를 소통이 되고 그, 그동안에 그 남북이 화해 무드가 없었던 것이 지금 절, 제일 중요한 시기에, 제일 중요한 시기에 지금 화해 무드가 아, 이루어지지 않느냐, 찬스가 이, 이때가 중요하다 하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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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통일 과정에서는 정부 당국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민간 차원의 역할도 네, 우리 민통협의 아니 민화협이 있어서 이러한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개인적으로 저는 예, 생각합니다만.
증거 당연하죠, 그야. 예, 예, 예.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민족화해협력 어, 뉴욕협의회에서 임마철 대표 상임의장, 박면수 상임, 상임의장과 함께했습니다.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KBTV 뉴스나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